안녕하세요. 나이스 최소장입니다. 오늘은 22년 8월 준공 예정으로 한창 공사가 진행 중인 수원 델타원 지식산업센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수원 델타원 지식산업센터는 산업단지 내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저렴한 평단가로 실입주하실 기업주분들에게 추천드리는 현장입니다. 산업단지에 들어서는 곳인 만큼 제조, 물류업에 최적화된 지식산업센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수원 델타원은 대림산업에서 시공을 했고요. 연면적 약 19,000여 평으로 지하 2층부터 8층까지 건축되는 현장입니다. 지하 2층은 주차장이고 지하 1층과 지상 1층에는 상업시설이 들어갈 예정이고요. 지하 1층부터 6층까지는 드라이브인층으로 7, 8층은 사무실 공간으로 배치가 되는 현장입니다. 수원 델타원 특장점은 홍보 영상 자막으로 잠깐 살펴볼까요? 차량 램프는 수원지산 최초로 직선형 램프를 도입했고요. 직선형 램프는 운전 시 시야 확보가 용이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짧게 홍보 영상으로 마무리하고 구체적인 내용은 제 블로그에 오시면 도면 등 상세한 내용 올려놓을 테니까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